합니다. 그러니까 뭐 구찌나 샤넬, 뭐 프라다, 에르메스 같은 명품 옷을 걸친다고 부끄러움이 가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잘못한 게 있으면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깨끗한 옷을 입으라는 겁니다. 그 흰 옷을 살 수 있는 것이 진짜 수치스러움을 가리는 거랍니다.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안약처럼 눈에 넣어서 자신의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냉정하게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. 그럼 지금 자신의 마음이 돈에 있는지 하나님께 있는지 아니면은 하나님 외에 또 다른 뭔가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? 여러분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? 우리의 행위는 항상 하나님을 향한 뜨거움으로 드러납니다. 그러나 행위는 뜨거운데 그 마음이 뜨거운지 차가운지는 본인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.